네, 안녕하세요. 뚱이화분입니다. 네, 오늘 화요일, 아, 오늘은 눈이 많이 왔어요. 그죠? 눈이 많이 오고, 비도 오고, 네, 날씨가 좀 이상한 날씨입니다. 그죠? 네, 여러분들 미끄럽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네, 어, 안전 운전하시고, 걸어 다니실 때도 조심조심하게, 네, 다니시고요. 네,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또 블랙 색상 사각분 미니분 데려왔어요. 네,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네, 구 점 오, 네, 구 센티미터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네, 대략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높이도 구 센티미터예요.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보세요. 개당 만 원이고요. 네, 이렇게 블랙 색상 사각이에요. 이렇게 사각, 둥근 사각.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오만 원 세트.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네, 이렇게 하나 더 선물 얹어서 오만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는, 어, 요거는 또 코발트 색상 예쁘죠? 코발트 색상, 코발트 블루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구 점 오, 높이 구 센티미터. 네, 사각 코발트 색상 예뻐요. 그리고 광이 살짝 이렇게 나면서 예쁘죠? 색깔 너무 예뻐요. 이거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이거 이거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. 광 살짝 나면서 굉장히 예뻐요. 색감 색감 너무 예쁘죠? 네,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. 네, 이렇게 하나 더 얹어서 오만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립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어요. 네, 다섯 개 섞었어요. 블랙, 코발트 이렇게 섞여 있어요. 네, 예쁘죠? 네, 이렇게 하트, 하트도 있고요. 네, 사이즈는 똑같습니다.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보세요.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네, 이렇게 또 하나 얹어서 오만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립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습니다. 여섯, 아, 다섯 개 묶어서 오만, 아, 육만 원이에요, 아이들은. 다섯 개 육만 원. 네, 구 점 오, 만 이천 원짜리예요. 구 점 오 센티미터. 사이즈가, 어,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높이가 팔 점 오, 팔 센티미터 정도. 왜 작은데 더 비싸냐고요? 네, 꽃이 화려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다섯 개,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, 아, 육만 원 세트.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네, 선물 드려야죠. 선물은, 네, 선물은 이렇게 해서 하나 더 똑같은 아이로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
너무 예뻐요. 진짜 예쁘죠? 이렇게 꽃은 살짝살짝 광이 나면서 네, 자연스러운 모양이에요. 이렇게 해서 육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큰 꽃, 작은 꽃 섞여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육만 원 세트 갈게요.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네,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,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네, 구 센티미터, 높이 구 센티미터, 팔 점 오 센티미터, 팔 점 오, 네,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, 네, 입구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네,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다섯 개 묶으면 육만 원, 네, 육만 원에다가 네, 이렇게 한 개 더 얹어서 육만 원에 여섯 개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도 이렇게 묶었습니다. 네, 육만 원 세트 똑같아요. 네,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고요. 구 센티미터. 네, 구 센티미터, 높이는 팔에서 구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팔에서 구 센티미터, 네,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이렇게 다섯 개 육만 원 보내드리고요. 다섯 개 육만 원에 네, 이렇게 하나 더 얹어서 여섯 개 육만 원 갑니다. 노란 꽃이 정말 참 예뻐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살짝 광, 광나면서 노란 꽃이 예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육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 세트예요. 네, 다섯 개 오만 원, 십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 좋죠? 십 점 오, 십 점 오, 십일, 십일, 십 점 오에서 십일 나오고요. 높이는 팔 점 오 나와요. 네, 이렇게 프릴프릴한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고요. 네, 가볍고 정말 쓰기 좋아요. 네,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하나 더 해서 이렇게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화이트랑 민트 색상 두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어, 다섯 개 묶어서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 세트. 네, 요거는 민트 색상 섞여서 십 센티미터, 십 점 오, 네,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십 센티미터 정도 보세요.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높이 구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네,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 오만 원에 네, 요거는 세 가지 색상입니다. 화이트, 민트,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갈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육만, 아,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 세트예요. 칠만 이천 원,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이고요. 네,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 보내드리고요. 칠만 이천 원 보내드리고, 네, 선물 드려야죠.
이렇게 세 아이 칠만 이천 원. 네, 사이즈 좋아요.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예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, 십 점 오, 십일, 십 점 오에서 십일. 가운데 아이가 살짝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낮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칠만 이천 원 가고요. 이렇게 두 개 선물 드릴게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, 높이 구 센티미터예요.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. 네, 이 아이도 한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도 십구 점 오 나올 것 같은데, 네, 구 점 오네요. 네, 십 센티미터 아니고 구 점 오입니다. 네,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사각아이 두 개 선물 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칠만 이천 원, 네, 칠만 원만 받을게요. 네, 이천 원 뗍니다. 네, 칠만 원에 갈게요. 네, 다음 세트도 이렇게 마지막 세트예요. 칠만 이천 원 세트 갈게요. 네, 요거 진짜 사이즈가 정말 딱 신기 좋은 사이즈죠. 네. 네, 입구 사이즈 십이 점 오예요. 네, 십이 센티미터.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. 높이는 십일, 십일 센티미터 살짝 안 되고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있고요. 십, 십일 센티미터 살짝 모자란 아이도 있어요. 네, 사각 이렇게 세 아이 칠만 이천 원인데 칠만 원만 받고요. 칠만 원만 주시고요. 네, 요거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두 개. 이렇게도 두 개 선물 드릴게요. 그래서 칠만 이천 원 아니고요. 칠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